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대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갤럭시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의미 있는 시그널이 나왔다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갤럭시가 어제 기준으로요 삼십일 퍼센트 정도 급등하는 모습이었죠. 얘는 지금 업비트 원화 상장된 코인은 아니고 비티씨 마켓에 상장이 되어서 육사육이 사토시 정도 위치에 있는 친구인데, 자, 이렇게 급등했던 이유 자체가 오피셜 호재는 없습니다. 그냥 오로지 세력 마음이고요. 지금 시장 자체가 알트코인이 지속적으로 핑퐁이 나오는 그런 핑퐁 순환장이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갤럭시 역시 툭 튀어 올랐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제가 의미 있는 시그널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자, 지금 이걸 일봉으로 조금 돌이켜 본다면 어제 상승이 나오기 전에는 사실 얘는 미지근한 친구, 그리고 윗꼬리가 지속적으로 달리는 친구였어요. 뭔가 시원한 느낌이었고 그냥 달렸다가 마는, 달렸다가 마는, 그래서 이렇게 자꾸 윗꼬리가 발생하는 좀 답답한 친구였다. 과거의 갤럭시는 업비트 원화 상장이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이유로 떠오르기도 했는데 사실 아직도 업비트 원화 상장이 안 돼서 실망하셨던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일단은 비티씨 마켓에서 좋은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이 시그널만으로도 더 큰 상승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원화 상장이 되든 말든 일단은 비티씨 마켓에서는 좋다라는 거죠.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윗꼬리를 징하게 달았었던 이 구간을 몸통으로서 돌파를 해줬어요. 특히 작년 하반기 시장 어땠는지 아시죠? 상반기 때까지는 crypto winter에서 그냥 내리꽂다가 구월, 시월 들어서 스물스물스물 alt 불장의 기운이 예열이 됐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그때도 갤럭시는 사실 미지근한 상승이었고 한번 튀어준 적이 있었지만 그걸 다 반납하는 그런 미끄럼틀을 탔었다. 자, 그런데 그런 튀었던 부분, 윗꼬리가 달았던 거를 정확하게 하루 만에 상승을 시켜줬고요. 이거 주봉으로 보시면 조금 더 드라마틱한데요. 자, 이때 거한 하락을 맞았었던 아래 꼬리를 전부 다 만회했어요. 그 말인즉슨 이 구간에 물려 있었던 묵은 매물들이 어느 정도는 소화가 됐고 이 구간에서 테스트를 한 뒤에 다시 한번 상승시킬 의지가 충분히 보여져요. 그럼 힘이 보여지는 차트이기 때문에 현 위치에 상당히 중요한 구간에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주봉상 이미 중요 구간은 돌파 완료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지금의 파동으로 봤을 때 상방으로 어느 정도 열려있냐면 단기적으로 저는 이십 퍼센트 넘는 상승, 한 삼십 퍼센트는 열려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삼십 퍼센트 한번 상승을 해주고 이 구간에서 다시 테스트하고 전고 try를 하러 가겠죠. 따라서 현 위치는 상방으로 열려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뭐 하셔야 되냐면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단타 가능하고요. 얘는 스윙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물리신 분들이 지금 기회를 이용해서 무조건 물타기가 가능해요. 자, 왜냐면은 자, 지금 갤럭시는 제가 명확한 상승 이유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갤럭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갤럭시가 어떤 메타인지 어떤 코인인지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는 정확하게 웹쓰리 코인입니다. 업비트에도 이 웹쓰리와 관련이 있는, 그러니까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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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을 걸쳐놓은 코인이 많은데요. 갤럭시는 이 웹쓰리 플랫폼이라는 그 명분 자체가 너무나도 확실해서 재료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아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따라서 이 재료에 힘입어서 업비트 원화상장까지 노려볼 수 있는 코인이기도 하고요. 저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원화상장이 되든 말든 지금 시장 자체가 너무나도 매끄럽고 현재 상승의 신호탄을 한번 쏴줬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여기서 더해지는 그런 플로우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상방으로 한 삼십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구간, 삼십 퍼센트에서 한번 노이즈 생겼다가 다시 한번 위로 쏘는 차트 그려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비교적 묵은 매물들이 없는 거 확인되시죠? 이천십팔 년부터 묵은 매물들이 가득 있다면 여기서 올라갈 때마다 계속적으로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의미 있는 주봉 저항 구간 돌파해줬고 이날의 하락세 물량도 어느 정도 다 소화가 됐고 이제는 한 차례 이 구간을 향해서 영차영차 올라갈 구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진짜 만약에 이런 말도 안 되는 고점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뭐 해야 돼요? 지금이 절호의 기회다. 특히 지금은 비트코인 시장이 뒷받침이 되어주는 시장이잖아요. 보시다시피 지금 비트코인은 칠천이백만 원을 돌파해서 이미 상승으로의 방향을 완전히 틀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주봉으로도 보시면 눈에 확연히 드러나 아시겠지만 지금 이 쓰리 고점을 찍으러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전 고점까지 얼마 남지도 않은 상황, 이런 상승의 열기가 뜨거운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수급의 힘을 상승의 동력을 삼아서 이 갤럭시 코인 역시 재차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 또 이건 일봉으로 봤을 때나 주봉으로 봤을 때 매력적인 구간에 들어갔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급등했다가 옆으로 쉬어가는 차트를 상당히 좋아한다고 오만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렸었죠. 갤럭시 역시 주봉도 마찬가지고요. 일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물려 계신 여러분들 지금 이거 물타기 무조건 하셔서 빠져나오셔야 돼요. 나는 만약에 물탈 시드가 없어 하시는 분들은 올라올 때 조금씩 조금씩 비중 축소라도 해놓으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 아니 지금 이런 불장인데 우리가 손가락만 빨 수는 없어요. 빠르게 내가 가진 여유 있는 시드로 빠르게 불려나갈 생각을 해야 돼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은요, 제가 작년부터 기다렸었던 그런 시기이고 모든 호재가 맞물려져 있는 그런 구간인 만큼 지금 기회를 활용하지 않으면 이천이십오 년, 육 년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이십사 년이 미친 고점일 거고 우리는 그 시기를 이용해야 됩니다. 따라서 갤럭시 무조건 무조건 저는 물타라고 적극 권장해드리고 싶고, 얘는 신규와 스윙 다 가능해요. 단타 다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늘 말씀드리지만 그냥 타점을 잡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갤럭시 코인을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을 우리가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면서 세력들이 어떤 패턴을 만들어가는지 이 고래지갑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겠죠. 하나하나 분석하고 세력들이 어디서 롤링을 치면서 의미 있는 시그널을 만들어내는지 제가 매눈으로 포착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 타점을 가지고 우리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주셨을 때 비로소 수익률과 승률이 올라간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 아무 타점이나 잡지 마세요. 그냥 차트적인 관점 아니면은 뭐 매크로 환경, 지금 시장 돌아가는 판도만 볼 게 아니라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는 이 정보, 자료 이 부분을 한 스푼 추가해 보시라는 말입니다. 그랬을 때 비로소 내 계좌가 달라질 수 있고요. 따라서 제가 어렵게 분석한 이 자료 여러분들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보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유료방 업자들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제가 어렵게 분석한 종목과 타점 굳이 유료방 업자들과 공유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따라서 제 개인 번호를 띄워놨고요. 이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정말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말씀드릴 거예요. 구독 인증 어렵지 않고 그냥 갤럭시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갤럭시 타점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는 제가 스윙도 가능하고 물타기도 가능하고 단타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세 가지가 모두 가능한 진짜 타점이니만큼 구독자 여러분들 이 타점 받아가셔서 매수매도 해보시고 빠르고 짜릿하게 수익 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갤럭시만 하면 조금 서운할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여기다 보너스 단타 코인까지 하나 넣어놨습니다. 이 보너스 단타는 제가 실시간으로 시장을 보고 있다가 그때그때 떠오를 수 있는 단타 코인 넣어드리는 거니까 시장이 조금 지루하다, 나도 빠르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 보너스 단타의 묘미까지 한번 느껴보시길 바랄게요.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갤럭시라고 남겨주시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이천이십사 년 돈 제대로 복사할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그런 시장이 연출되고 있고요. 제대로 된 타점만 잡으면 여러분들 계좌 고민 안 하셔도 돼요. 지금 부자가 될 수 있는 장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데 왜 머뭇거리세요? 행동하는 사람들의 계좌는 달라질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